무덤 바깥면을 둘러싸은 돌, 호석입니다. 봉분이 밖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2단의 계단식 구조로 쌓았습니다. 호석을 기준으로 봤을 때 금령총의 직경은 기존에 알려진 크기보다 8m가량이 더 큰 28m로 추정됩니다. 구조도 지하식 돌무지 덧널 무덤이 아닌 지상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조사했을 때 매장주재부 가운데를 원추형으로 뚫어서 조사를 했다 보니까 지하식으로 이제 알려졌는데, 이번에 호석 바깥쪽에서 이제 기반층 그리고 이제 기반층 레벨이랑 이제 매장지부 내부 레벨을 비교했을 때 그 당시 이제 신라 시대 때 무덤 조성했을 때 이미 이제 원 기반층에 상부에다 이제 목각이나 이제 관을 두고 봉토를 올린 지상식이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금령총 주변으로는 기존에 알려지지 않았던 무덤 4기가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호석과 봉분을 갖춘 옹관묘인데요. 이 옹관묘는 금령총보다 먼저 축조됐다고 합니다. 이 안에서 뭐가 나올지 아직 확실히 모르는 상황입니다.
독, 즉 항아리 자체가 매장 주체부인 옹관묘 외에도 호석을 갖춘 돌무지 덧널 무덤 2기와 작은 분묘까지 발견됐습니다. 그동안 왕실 묘역으로 알려진 대릉원 일대는 소형 고분은 없는 것으로 추정했지만 이번 조사를 통해 지배계층의 묘역 구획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뭐 기존의 뭐 다른 금관총이라든가 서봉총 조사와는 또 다르게 이제 호석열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확인되고, 그리고 주변으로 이렇게 무덤들이, 작은 무덤들이 좀 확인이 됐어요. 그런 것들이 주변에 이제 기존의 조사와는 좀 다른, 그러니까 좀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호석 외곽을 따라 진흙과 자갈돌을 깔아 만든 정지층에서는 말 모양 토기가 확인됐습니다. 높이 56cm로 지금까지 확인된 것 중에서 가장 큽니다. 말 등과 배 부분이 깔끔하게 절단된 듯한 흔적이 보여 의도적으로 깨뜨려 넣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은 내년 3차 조사에서 매장 주체부까지 확인해 금령총의 전체 구조와 축조 기법을 명확하게 밝힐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